용꼬리가 왜 여기, 여기까지 올라와 있어? 아, 씨, 그래. 안 되겠다. 트린다미어 갑니다. 어? 야, 이거 에이피로 됐다. 아, 씨부레, 이거 못 바꿨네. 야, 이 새끼 이거 일, 이 네어 나왔네. 일이오이. 일라오이랑 이거 상대하려면 이거 어떻게 상대해야 되냐? 촉수 잘 피해야 돼? 와, 멋있네. 이 새끼 존나 바, 뭐 바짝 쫄았네. 존나게 쫄았네. 그렇지. 뭐야 저거? 아, 저렇게 해서 맞는 거야?
이리 와.
와, 뭐야? 뭐야? 뭐야, 존나 무섭네. 아니, 쟤 뭐해?
우리의 영혼과
지렸고요. 아, 레오나 좋았어. 뭐하노 이거? 유채화! 뭐하노 이 새끼 이거? 어? 밤년이 어? 야, 이게 저기 안에서 싸우면 안 되네. 아, 씨부레. 어?
무빙 현란하죠, 여러분들?
뭐하노 이 새끼들 이거. <laughs> 플래시 빼고 뭐해 쟤네. 어? 뭐하노 이 새끼 이거. 어? <laughs> 더블 킬 지렸죠? 아, 이거지. 바로 이렇게 가야지. 안 돼! 야! 저 새끼 거기서 풀을 왜 쓰냐? 근데 얘네 뭐해? 왜 안 도와줘? 어? 이 새끼 뭐야? 너 인성 문제 있어. 야! 야, 좋됐다! 이쿠아! <laughs> 저 새끼 뭐하냐, 쟤 리신? 어, 리신 막 하는 게 거짓말 문제 있어 급이네, 전혀. 어? 아, 문제 있어, 이 새끼 봐, 저거! 이쿠아! 야, 저 새끼 잡아야 돼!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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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! 좋고, 역시 인생 노산미끼. 아니, 여기 이제 좀 바로 이제 또 도, 도살하러 가야지, 여기.
쭈빼기.
그냥 다 끝내버려야지. 이런 거는 그냥 여러분들 다 초싸움이기 때문에 그냥 궁 키고 그냥 들어가서 이거 포탑 부시는 거야, 얘들아. 이게, 이게 남자지, 이게. 유치원아! 맞아. 어! 야, 이게 왜 죽어? 아, 딱 살을 줄 알았는데, 아, 씨. 와! 좋아, 좋아. 죽였고요. 많은 새끼가 깝치네, 어?
이 새끼들! 아! <laughs> 사지로 들어가 버리노 저거. 깔끔하게 지린다면은 여러분들 이제 어떻게 보면은 완전히 마스터했지. 예, 완전히 마스터해서 더 이상 지린다면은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올라갈 이제 그럴 곳이 없습니다. 예, 맞죠? 예? 그래 얘들아, 어, 바이, 뾰로롱. 음.